신명기 칠 장. 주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으로 너희를 이끌어들이시고 너희 앞에서 여러 민족, 곧 너희보다 강하고 수가 많은 일곱 민족인 헷족과 기르가스족과 아모리족과 가나안족과 브리스족과 히위족과 여부스족을 다 쫓아내실 것이다. 주 너희의 하나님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셔서 너희가 그들을 치게 하실 것이니 그때에 너희는 그들을 전멸시켜야 한다. 그들과 어떤 언약도 세우지 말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아라. 그들과 혼인관계를 맺어서도 안 된다. 너희 딸을 그들의 아들과 결혼시키지 말고 너희 아들을 그들의 딸과 결혼시키지도 말아라. 그렇게 했다가는 그들의 꾀에 빠져서 너희의 아들이 주를 떠나 그들의 신들을 섬기게 될 것이며 그렇게 되면 주께서 진노하셔서 곧바로 너희를 멸하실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에게 이렇게 하여야 한다. 그들의 제단을 허물고 석상을 부수고 아세라 목상을 찢고 우상들을 불살라라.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주 너희의 하나님이 땅 위에 많은 백성 가운데서 선택하셔서 당신의 보배로 삼으신 백성이기 때문이다. 주께서 너희를 사랑하시고 택하신 것은 너희가 다른 민족들보다 수가 더 많아서가 아니다. 오히려 너희는 모든 민족 가운데서 수가 가장 적은 민족이다. 그런데도 주께서는 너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너희 조상에게 맹세하신 그 약속을 지키시려고 강한 손으로 너희를 이집트 왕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그 종살이하던 집에서 이끌어 내어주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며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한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천대에 이르기까지 그의 언약을 지키시며 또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한다. 그러나 주를 미워하는 사람에게는 당장에 벌을 내려서 그를 멸하신다. 주께서는 당신을 미워하는 사람에게는 징벌을 늦추지 아니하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오늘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잘 지켜야 한다. 너희가 이 법도를 듣고 잘 지키면 주 너희의 하나님도 너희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세우신 언약을 지키시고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실 것이다. 또 너희를 사랑하고 복을 주셔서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너희에게 주시겠다고 너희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에게 복을 주셔서 자식을 많이 보게 하시고 땅에 복을 주셔서 열매와 곡식과 새 술과 기름을 풍성하게 내게 하시고 소와 양에게도 복을 주셔서 새끼를 많이 낳게 하여 주실 것이다. 너희는 그 어느 백성보다 더 복을 받을 것이며 너희 가운데 아이를 낳지 못하는 남녀가 없고 또 너희 짐승 가운데도 새끼를 낳지 못하는 암수가 없을 것이다. 주께서 모든 질병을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며 이미 이집트에서 너희가 알고 있는 어떤 나쁜 질병에도 걸리지 않게 하여 주실 것이다.
그러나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은 모두 그러한 질병에 걸리게 하실 것이다. 너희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에게 넘겨준 모든 민족을 전멸시켜야 한다. 그들에게 동정을 베풀어도 안 되고 그들의 신을 섬겨서도 안 된다. 그것이 너희에게 올가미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가 혼자 생각에 그 민족들이 우리보다 많은데 어떻게 우리가 그들을 쫓아낼 수 있겠는가 하고 걱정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주 너희의 하나님이 바로와 모든 이집트 사람에게 하신 일을 잘 기억하여라. 주 너희의 하나님은 너희가 너희의 눈으로 본 대로 큰 재앙과 표적과 기적을 일으키시며 강한 손과 편팔로 너를 이끌어내셨다. 주 너희의 하나님은 지금 너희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도 그와 같이 하실 것이다. 또한 주 너희의 하나님은 말벌을 그들 가운데로 보내시어 아직 살아남은 사람들과 너희를 피하여 숨어있는 사람들까지도 멸하실 것이다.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 가운데 계신 주 너희의 하나님은 진정으로 두렵고 위대한 하나님이시다. 주 너희의 하나님은 그 민족들을 너희 앞에서 차츰차츰 쫓아내실 것이다. 너희는 그들을 단번에 다 없애지 말아라. 그렇게 하였다가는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칠지도 모른다. 주 너희의 하나님은 그들을 너희에게 넘겨주어 그들을 큰 혼란에 빠지게 하시고 마침내 그들을 징벌하실 것이다. 주께서 그들의 왕들을 너희의 손에 넘기실 것이니 너희는 그 이름을 하늘 아래에서 없애버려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너희는 너희와 맞설 사람이 하나도 없을 때까지 그들을 다 진멸시킬 것이다. 너희는 그들의 신상을 불살라 버리고 그 위에 입힌 금이나 은을 탐내지 말며 빼앗지도 말아라. 그것 때문에 너희가 올가미에 걸릴까 두렵다. 그런 행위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이다. 너희는 주께서 미워하시는 것을 너희의 집에 끌어들이지 말아라. 그러다가는 너희도 그것과 함께 망할 것이다. 너희는 철저히 그것을 미워하고 꺼려야 한다. 그것은 모두 없애야 할 것이기 때문이다.